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민주당의 사법부의 어떤 만행이 도를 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국회 소통관에서 국민의힘 조배숙 의원과 또 여러 교회 목사님들과 기자회견을 했습니다. 소통관에서. 그래서 저도 함께 했는데 여러분들께 그 내용을 공개하고자 합니다. 민주당을 심판하라. 이천이십 년 구월 이십이일 서해 연평도 양산에서 해수부 공무원이 북한군에 의해 무참히 사망한 지 육 년이 지났지만 재판은 비공개로 진행하며 국민의 알 권리를 박탈하고 그 재판장까지 끌어내리려는 만행을 저지르고 있습니다. 국정을 농단했던 민주당은 무슨 죄를 저질렀길래 재판을 진행하는 재판장과 사법부를 흔들어 무엇을 숨기려 합니까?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사법방해가 민주주의입니까? 국방부의 첩보 자산으로 알아냈던 북한의 만행에 왜 침묵했으며 구조와 송환보다 조작이 먼저였는지, 국정원의 대북 정보와 역할은 왜 침묵했는지, 첩보 자산을 자국민의 생명을 지키는데 먼저가 아닌 정보 자산을 삭제하여 무엇을 감추려 했는지에 재판을 방해하는 민주당을 이제 재판정에서 제대로 심판해야 합니다. 안보 컨트롤 타워인 안보실은 문재인과 무슨 작당을 했는지 민주당, 민주당과 함께 안보의 무능을 우리는 타도해야 할 것입니다. 문재인 정권의 무능, 무능한 통일부는 무엇을 했는지 조작과 선동의 앞잡이가 된, 앞잡이가 된 해경의 국정농단 범법 사실들을 명확하게 판단하고 민주당의 거악을 퇴출해야 합니다. 내 동생을 죽인 것도 모자라 조작과 은폐, 선동의 앞잡이가 됐던 민주당은 정치할 자격도 없으며 국정을 맡아서는 안 될 것입니다. 한 사람의 국민도 못 지켰지만 저지른 만행은 오천이백만 국민의 생명과 안보를 파괴한 헌정사상 충격적 조작, 은폐, 선동의 끝판왕이었습니다. 친북 종북이 당신들에게 누구를 위한 짓거리인지 반성하고 민주당 정당 해산으로 국민 앞에 정치를 내려놔야 할 것입니다. 작금의 국민은 친북, 척결, 종북, 타도라는 국민의 명령을 외면해서는 안 됩니다. 우리는 상식적인 통일을 원하는 것이지 조작과 선동, 거짓말로 눈속임하며 국민을 속이는 작태를 퇴출하는 것입니다. 국가와 정치를 외면한 민주당을 심판하는 것은 민주당을 해산시키고 전원 재판에 넘기어 판단하는 것입니다. 감사합니다.